4학년 2학기 수학 6단원 다각형 134쪽 135쪽입니다. 탐구수학 평면을 채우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인데요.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정다각형을 겹치지 않게 놓아 평면을 빈틈없이 채운 모습을 살펴봅시다인데요. 위 그림처럼 정사각형을 겹치지 않게 놓아보고 평면을 빈틈없이 채울 수 있는 이유를 모둠별로 토의하여 써보세요인데요. 토의를 못하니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사각형을 겹치지 않게 놓았어요. 이렇게. 그쵸? 근데 여기는 빈틈이 생기지 않아요. 하지만 정오각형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빈틈이 생깁니다. 왜 정사각형은 빈틈이 생기지 않을까요? 여기 여자아이 이야기를 들어보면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한 꼭지점을 중심으로 모이는 여러 가지 각의 크기를 살펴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 한 꼭지점을 중심으로 모이는 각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몇 도일까요? 네, 90도죠? 그리고 여기는요? 네, 90도입니다. 정사각형이니까 90도가 되죠? 그 다음에 90도가 됩니다. 합치면 몇 도인가요? 90도 곱하기 4는요? 네, 360도가 됩니다. 그러면은 360도니까 완전하게 한 바퀴를 다 채울 수 있는 거죠. 빈틈없이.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써볼게요. 정사각형의 한 각은 몇 도인가요? 90도이므로 4개의 정사각형이 모이면 360도가 되기 때문이죠. 네, 4개의 정사각형이 모이면 360도가 되기 때문에 딱 맞는 겁니다. 하지만 이 모이는 게 360도가 안 되거나 넘어버린다면 완벽하게 맞을 수가 없겠죠. 그럼 정오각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오각형은 평면을 빈틈없이 채울 수 없어요. 왜 그럴까요? 네, 그렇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정오각형의 한각의 크기는 얼마인가요? 빠르게 계산해 볼게요. 자, 3개니까 180, 180, 180입니다. 그럼 180 곱하기 3은요? 540입니다. 암산을 해보면은 그러면 한각의 크기니까 540을 5로 나눠야겠죠. 그러면은 108도가 나옵니다. 108도가 나오는데요.
그럼 한 각의 크기가 지금 전부 108도예요. 108도. 네, 여기도 다 108도가 나옵니다. 108도. 정오각형이니까 다 같겠죠? 여기도 108도, 여기도 108도가 나옵니다. 그 말은 정오각형 여기도 108도가 나올 거고요. 여기도 108도가 된다는 뜻이겠죠. 그러면 봤을 때 108도가 3개 있어요. 그러면은 108 곱하기 3 하면요, 8, 3이 24죠. 그리고 1 곱하기 3은 3이니까 네, 지금 우리가 요 세 개를 합쳤을 때 324도가 돼요. 그쵸? 324도가 되면은 이것까지 다, 여기 지금 흰색 부분까지 다 해야, 여기까지 다 해야 360도가 되는데 이만큼이 남게 되죠. 36도 정도가 남습니다. 그쵸? 세 개를 채웠을 때 36도 정도가 남아요. 그래서 확실하게 채울 수가 없는 거예요. 빈틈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다고 정오각형을 여기다가 또 그리면은, 이런 식으로 그리면은 겹치게 되니까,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아요. 정오각형의 한각은 108도이고 세 개의 정오각형이 면 324도가 돼요. 360도를 만들지 못한다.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죠.
2번 겹치지 않게 놓아 평면을 빈틈없이 채울 수 있는 다른 정다각형을 찾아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지금 보면은 평면을 빈틈없이 채울 수 있는 다른 정다각형을 찾아 평면을 채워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360도가 맞으면 됩니다. 자, 그럼 준비물 12번에 모양 조각이 이렇게 지금 있는데요. 종류가 세 가지예요. 선생님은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채워보고 선생님은 모였을 때 360도가 맞춰지는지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녹색은 될까요? 녹색은 정삼각형인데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붙게 된다면, 네, 지금 빈틈없이 덮는 것을 볼 수가 있나요?
네, 그렇죠. 이렇게 빈틈없이 지금 겹쳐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녹색 삼각형을 사용하면 빈틈없이 덮을 수가 있어요. 이쪽은 조금 넘어가도 상관없어요. 빼곡하게 채워가면 됩니다. 전체적인 모양이 사각형이 되지 않아도 좋아요. 그냥 이렇게 채워지기만 하면 됩니다. 쭉 채워주면 되겠죠. 여러분 풀 있으면 붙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 친구들입니다. 자, 세 개만 있으면 딱 맞아 떨어지죠. 육각형, 정육각형. 그도 그럴 게 정육각형은 120도, 120도, 120도이기 때문에 합치면 360도가 됩니다. 그러면 노란색 정육각형도 모두 채울 수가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쭉 채워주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정팔각형이죠. 정팔각형끼리 모아봤습니다. 네. 그랬는데 혹시 자, 모아볼게요. 이렇게 자, 안 맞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들어갈 틈이 없어요 지금. 그쵸? 요걸 통해서 정팔각형을 가지고는 평면을 빈틈없이 채울 수 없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래서 이 정육각형과 정삼각형을 중에 하나를 골라서요, 빈틈없이 채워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정다각형으로 평면을 채웠는지 말해보세요인데요. 네, 정삼각형과 정육각형이죠. 그 정다각형으로 평면을 채울 수 있었던 이유를 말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빈틈이 없었기 때문인데 왜 빈틈이 없었냐라고 물어보면은 가운데 점을 중심으로 모았을 때 몇 도가 맞았기 때문인가요? 네, 그렇죠. 360도가 되었기 때문이죠. 네, 실제로 정팔각형 같은 경우는 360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모이지 않고 빈틈이 생겼던 겁니다. 정오각형이랑 비슷한 얘기겠죠.
3번 다음의 바닥 무늬를 살펴봅시다입니다. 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지금 바닥 무늬가 꾸며져 있는데요. 어떤 정다각형들로 평면을 채웠는지 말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보면 되겠죠. 일단 첫 번째는 하나, 둘, 아이고 잠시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정육각형과 정사각형과 정삼각형 세 가지로 이제 평면을 채웠습니다. 그러면은 정육각형,
그리고 정사각형, 정삼각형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죠. 네, 그 다음입니다. 그 정다각형들로 평면을 채울 수 있었던 이유를 토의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네, 아까랑 비슷하겠죠. 360도를 만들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자, 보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여기 정육각형의 한각의 크기는 120도죠. 그죠? 그 다음에 정사각형은 90도. 여기는 또 여기도 90도겠죠. 그쵸? 그리고 정삼각형은 60도죠. 세 각의 합이 180도니까. 그럼 이거 세 개, 이거 요만큼을 다 더했을 때 360도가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한번 더해 볼게요. 자, 120도, 90 더하기 90은 180도잖아요. 그쵸? 그럼 두 개 더하면 300이 됩니다. 그쵸? 300에다가 요 60 더하면 360도가 딱 맞아 떨어지죠. 그쵸? 그러면은 평면을 채울 수 있었던 이유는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정육각형. 정육각형은 120도. 그냥 너무 기니까 정사각형은 90도. 맞지? 그리고 90도. 그리고 정삼각형 60도. 그쵸? 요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이 친구를 전부 더하면 몇 도가 돼요? 360도가 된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4학년 2학기의 모든 수학 수업이 끝이 났습니다. 정말 선생님이 지난 여름에 한창 더울 때 이 영상 만들기를 시작을 했는데 어느덧 겨울이 목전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언제 보게 될지, 이 수업을 언제 공부하게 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선생님은 여러분이 이 영상을 안 봤으면 좋겠어요. 그 이유는 오늘 지금 이 영상을 찍은 날은요, 2020년 10월 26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이 수업을 들을 학기 말에는 코로나가 괜찮아져서 아무도 원격 수업하지 않고 등교해서 선생님들과 친구들과 공부를 했으면 좋겠을 마음이 너무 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상을 학기 말에 보고 있다면요, 고생 많았고요. 또 복습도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방학 즈음이면은 방학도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선생님이 계속 다른 수업들을 만들어 나갈 텐데요. 그런 것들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4학년 2학기 수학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